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대한민국을 가슴에 품고 주님 보좌에 나아가게 하신 은혜에 감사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이 민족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양과 같이 헤매고 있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해 복음을 듣게 하시고 자유 대한민국을 세워주셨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이 위였던 이 나라가 이토록 큰 발전을 이룬 것은 모두 하나님의 크신 은혜 덕분이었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은혜의 주님, 우리는 사월 십일 총선을 앞두고 누구에게 나라와 국민을 맡겨야 할지 모르는 현실을 다시 마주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넣어두신 양심법과 가치들을 수호하는 정당도 정치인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이 이런 어두움 가운데 놓인 까닭은 교회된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육신의 일만 생각했기 때문에 모두가 길을 잃은 채 죽음을 걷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관심 없던 우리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깨끗이 씻어 주옵소서. 한국교회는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붙들지어다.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고 하나님만 의지하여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에 펼쳐낼지어다. 공의로우신 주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주신 가치를 사랑하는 자들이 총선에서 당선되게 하옵소서. 교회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을 다스릴 자들이 당선되게 하옵소서. 부정선거를 꾀하는 모든 계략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너뜨립니다. 회개하는 교회가 이 나라를 축복하며 영의 인도함을 받아 선포할 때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이 땅 위에 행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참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